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비트토렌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 아시겠지만 지금 기술적인 부분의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한번 주목을 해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나온 뉴스가 향후에 미칠 영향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제가 말씀드린 이 좋은 뉴스가 어떤 건지 이걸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위해 이것 하나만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혼자 매매하는 게 굉장히 버거우실 겁니다. 실제로 계속 빠지는 장세다 보니까 손실이 굉장히 커지셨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데, 자, 심리상으로 몰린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사백오십 분 정도가 입장을 해 있으신 상황인데, 자, 큰 포지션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숏으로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시장이 올라갈 땐 거기에 맞춰서 수익 볼 수 있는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떨어지더라도 마냥 손을 놓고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올바른 방향을 찾아가지고 이러한 식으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혼자서 힘들다고 끙끙 앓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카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의 입장을 도와드린 다음에 이런 포지션 여러분들 잡는 다음 손실을 충분히 만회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말부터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다라고, 다시 시장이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진다라고 했을 때 잡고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코인 한번 예상하고 지금 보고 있는 게 있거든요. 요것도 딱 오백 분까지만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회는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분들에게만 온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는 그런 기관이 있는데 여기에서 단기 기술 점수 오 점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기술과 가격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제 분석을 하는 내용인 것인데, 지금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이 기술적인 부분과 가격을 비교했을 때 기술적인 부분이 대략 오 퍼센트가량 훨씬 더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못해도 오 퍼센트 이상은 손쉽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인데, 물론 여러분들 얘기하실 수 있죠. 어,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한번 할 때마다 십 퍼센트씩이다. 어, 그렇, 그렇지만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추가적인 상승의 긍정의 역할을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요. 이러한 부분은 괜찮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으로 최근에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허가가 나올 것인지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현물이라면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고 나서 이 시장의 매수세를 연결을 해줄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시장에는 되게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이제 이티에프들이 투자하는 코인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은 기술력이 괜찮다라는 것이거든요. 지금 기술적으로 괜찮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티에프 현물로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은 비트토렌트 많은 양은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들어올 수 있겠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거기다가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조금이 어떻게 보면은 비트토렌트에는 어마어마한 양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당연히 현재 위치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되게 심각하게 해주고 있는데 굳이 여기서 매도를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홀딩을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편안하게 보고 있다가 어? 이슈 좋은 거 나왔네? 라고 한다면 본격적인 상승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한번 본다면 지금 이렇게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도 지켜줄 건 다 지켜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십일선 돌파를 확실하게 해주고 여기서 자리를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한 육십일선, 그리고 다음번 힘이 좋았을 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정리를 해본다면 기술적 부분이 좋기 때문에 남들보다 올라가는 시장에 왔을 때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고, 여기에서 이십일선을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해보자. 그리고 이 추세는 꺾이기 전까지 보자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변동성이 워낙 크고 퍼센테이지가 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매매를 함에 있어가지고 많이 흔들리실 겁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이게 조금만 움직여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 어, 눈 딱 돌아가갖고 더 먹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해서 제가 이런 분들 도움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여기로 비트토렌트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전략 대응 방법부터 우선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카톡방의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는 뉴스 돌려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매수나 매도 타점도 꾸준하게 드릴 예정이며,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 말고 다양한 홀더분들이 있으시니까 그분과 대화할 수 있는 그 환경 역시도 제가 마련을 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 생활 하시면서 혼자 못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카톡방 하나만 들어오시게 되면은 어? 나오는 것들 보면서 참고하시기만 하시면 되겠죠. 힘든 거는 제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쉽게 쉽게 매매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한번 단순하고도 쉽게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라고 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비트토렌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